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뒤에 택배들 보면 아시겠지만 언박싱 영상입니다. 이번에 지그재그에서 좀 많은 쇼핑을 했거든요. 근데 택배를 받은 지가 사실은 좀 됐어요. <laughs> 도대체 언제 뜯어서 언제 룩북을 찍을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오늘 조금 캐주얼하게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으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켰고요. 지금부터 봄까지 쭉 입기 좋을 만한 간절기 아이템을 많이 구매를 했어요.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쇼핑몰은 하우투러브미라는 쇼핑몰이에요. 날씨가 조금 추울 때 쇼핑을 해가지고 살짝 두께감이 있는 옷들을 많이 샀어요, 제가. 짠! 생각보다 많이 두툼한 가디건이네요. 뭔가 겨울부터 쭉 입으면 좋았을 것 같은 가디건인데 딱 봐도 굉장히 여유로운 핏이죠. 이게 알파카 가디건인가 그랬거든요. 이름답게 hairy한 느낌의 니트예요. 채도 낮은 민트 베이지 컬러라서 굉장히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인 것 같고요. 가디건 단추도 흰색으로 돼 있어서 딱 잘 어우러지는 느낌? 봄이 좀 따뜻한 듯 하면서 은근 춥잖아요. 꽃샘추위도 있고. 이렇게 브이넥으로 좀 파져 있어가지고 라운드 이너 입어주고 딱 아우터로 걸치기에 좋은 그런 가디건이에요. 또 가디건을 샀거든요. 왜 봄에는 좀 가디건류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블랙 가디건인데 그래서 알파카 가디건보다 더 얇은 소재입니다. 이게 뭔가 부들부들한데 느낌이 신기해요. 이 털이 보이시나요? 삐쭉삐쭉삐쭉 튀어나와 있어요. 뭔가 좀 뽀글뽀글한 겨울 느낌의 털보다는 살짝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. 단추도 블랙으로 딱 깔끔하게 돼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로 브이넥으로 이렇게 파져 있어서 안에 이너 입고 입어도 되고 단독으로 입어도 사실 뭐 무리 없을 만한 넥파임인 것 같은데 이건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. 이것도 좀 살짝 루즈하게 나와가지고 팔이 좀 긴 것 같거든요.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핏이 나올 것 같은 가디건이에요. 짠! 요즘 또 레드가 작년부터 붐이잖아요. 제가 레드 컬러의 옷이 두 개 있어요. 뭔가 레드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은 거예요. 좀 하나 더 사고 싶다 생각하다가 이 쇼핑몰에 레드 컬러 가디건이 있길래 구매를 했거든요. 맑은 레드 느낌은 아니고 토마토 레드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주황빛이 살짝 한 10% 정도 섞인 것 같은? 좀 핏해 보이지도 않고 살짝 널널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단추 컬러도 니트 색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레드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든다?
엄청 깊지 않은 라운드라서 목이 답답하지 않을 것 같고요. 팔 부분도 이렇게 살짝 볼륨감이 있는데 손목 부분에는 이렇게 짱짱하게 잡아주잖아요. 아랫부분에도 조금 시보리가 잡혀있거든요. 팔 이렇게 딱 걷으면 살짝 볼륨감 있게 연출되는 <laughs> 그런 느낌의 가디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생각보다 도톰해요. 짜임이 굉장히 쫀쫀하게 잘 돼 있거든요. 단품으로 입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단축 구멍이 조금 아슬아슬하네요. 짱짱하게 잘 돼 있지 않고 살짝 불안하게 돼 있어서 단추 찢어지진 않겠지? <laughs> 그래도 봄이니까 또 산뜻하게 이런 컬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깜장색 니트인데요. 이게 베스트 아이템이었어요. 랩 형식으로 이렇게 감싸지는 그런 니트인데 엄청 도톰한 소재는 아니에요. 봄에 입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얄부리한? 딱히 거친 느낌은 없이 보돌보돌한 소재고요. 팔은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지는데 이게 엄청 달라붙지는 않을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널널한 핏은 아니잖아요. 팔까지 같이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되면은 좀 부담스럽거든요. 입었을 때 핏이 좀 괜찮을 것 같고 랩 스타일이다 보니까 잘 여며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아니면 아예 안에 이너를 하나 받쳐서 입는 형식도 괜찮고 저는 이너를 하나 <laughs> 받쳐서 입을 것 같아요. 슬림 원피스 같은 거에 가디건처럼 입어주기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이너로 입을 제품을 같이 샀는데 기본 티셔츠가 집에 많은 듯 하면서 막상 입으려면 마땅한 게 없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화이트 컬러를 이번에 하나 샀는데 꽤 괜찮은데요? 저는 이너 티셔츠 볼 때 넥 마감을 좀 많이 보거든요. 파이핑이 좀 두꺼우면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살짝 얄부리한 게 더 받쳐입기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완전 쨍한 화이트는 아니고 미색의 아이보리 컬러고요. 되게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이시나요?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다. 차가운 소재는 아니고 뭔가 톡톡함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뭐 이 정도면은 살색 속옷 입으면 적당히 괜찮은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뒤쪽에는 일자로 이렇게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티셔츠입니다. 다른 컬러도 구매할 걸 그랬어요. 제가 보니까 블랙 슬랙스가 없더라고요. 아니 있는데 너무 와이드하거나 발목에서 잘리는 그런 느낌의 블랙 슬랙스만 있어서 이번에 블랙 슬랙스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. 이름부터 겨울 슬랙스라 가지고 뭐 여름까지는 못 입겠지만 봄, 가을, 겨울 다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적당히 도톰한 소재의 슬랙스고요. 괜찮은데? 이거 포인트는 앞이 살짝 사선으로 이쪽에서 여며지게 돼 있거든요. 랩 형식의 슬랙스 같이 보이죠? 그게 좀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양옆에 턱도 잡혀있고 이렇게 리본도 달려있잖아요. 제가 좀 좋아하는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안 살 이유가 없더라고요. 차콜색도 괜찮았어요. 끝까지 와이드하게 쭉 떨어지는 그런 슬랙스고요. 그렇다고 어벙벙한 스타일은 아니고 직장인분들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멋스러운 느낌의 그런 슬랙스입니다. 길이가 일단 저한테 잘 맞을 것 같아요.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다 보면은 바지가 질질 끌리는 경우가 많잖아요. 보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면은 이런 점이 딱 좋다는 거. 이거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슬랙스입니다. 이렇게 니트 재질의 치마 바지예요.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따로 오네요. 많이 두껍지 않은 소재라서 봄에도 충분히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엄청 굵지도 엄청 얇지도 않은 적당한 짜임의 골지입니다. 이 컬러도 보카시 느낌의 원단이라서 여러 가지 컬러랑 같이 매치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고 밑으로 갈수록 조금 부츠컷처럼 떨어지는 그런 핏인 것 같은데 이 트임 부분이 사이드로 가게 해서 입어야 예쁘더라고요. 근데 생각보다 뭔가 치마가 좀 허술한 느낌이 있어요. 치마랑 바지의 크기가 조금 많이 맞지 않습니다. 이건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. 배가 이만큼 나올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탈부착이 되니까 그냥 바지만 단독으로 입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 가랭이 부분이 좀 너무 부담스럽지만 않는다면. 하우투러브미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 유이르무이에서 구매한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하나는 제가 <laughs> 뜯었어요, 미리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너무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자켓이죠. 연한 올리브 컬러에 단추가 금장으로 들어가 있는데 동글동글하게 작은 단추도 너무 귀엽고 이 포켓에도 단추가 딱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진짜 포켓이거든요? 페이크 포켓 아님. 프리러브라고 꽤 유명한 도매텍 브랜드인데 질이 꽤 괜찮더라고요. 핏되는 그런 자켓은 아니고 살짝 루즈하게 나온 핏이에요. 부담스럽지 않게. 여기 어깨에 패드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 핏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좋았고요. 밑부분도 그냥 일자가 아니라 둥글려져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. 노카라 자켓이라서 안에 예쁜 카라가 있는 블라우스 같은 걸 같이 매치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딱 하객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심플한 듯 하면서 좀 귀여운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꽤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원피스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. 두 개 원피스가 레이어드 된 듯한 굉장히 쉬어한 질감의 원피스죠. 컬러는 두 가지였거든요. 아예 밖에 거랑 안에 거 둘 다 화이트인 거, 이거는 밖에 거는 네이비인 거. 좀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아예 레이어드 된 형식의 옷을 보면 진짜 환장을 하거든요. 가격대가 근데 조금 있어가지고 고민 한 5분 하다가 그냥 구매를 <laughs> 했고요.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밑에도 이렇게 튀어 있거든요. 네이비 컬러는. 기장감이 좀 많이 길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뭔가 촤르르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원피스예요. 이너 받쳐서 입어줘도 될 것 같고 자켓 안에 입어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름에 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이긴 하네요. 화이트 원피스랑 이 네이비 원피스랑 등 부분 파임 정도가 다르죠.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은근 암홀은 엄청 깊진 않은 것 같거든요. 입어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세심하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쁘군.
다음은 은아카이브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사실 좀 뜯었어요, 이것도. 진짜 이거는 이너로 입기 너무 좋은 그런 티셔츠인데 짜잔! 이 색깔도 샀고요. 블랙도 구매를 해가지고 좀 잘 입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너로 입기 너무 강추 강추하는 아이템인데요. 굉장히 쉬어한 소재의 top인데 목이 반만 올라와요. 다 올라오면 또 좀 별론 거 아시죠? 끝부분에 이렇게 셔링같이 처리가 돼 있어서 온갖 옷들 이너로 너무 좋은 top이에요. 시스루 제품이기 때문에 손톱이나 귀걸이 같은 거 잘 안 걸리게 좀 조심해서 입어주고는 있는데 이게 스판이 좀 좋거든요. 진짜 뽀용뽀용 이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특히 목 부분 같은 거 좀 걱정되잖아요. 근데 진짜 잘 늘어나가지고 <laughs> 막 이만큼 벌려서 뺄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. 비침은 진짜 그냥 단독으로는 절대 입을 수 없는 그런 비침이라서 레이어드하는 용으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여기서 제일 추천드리는 건 이 그레이 컬러인 것 같아요. 은근 진짜 모든 옷에 잘 어울린다니까요. 오묘하게 보라끼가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. 받쳐 입을 수 있는 게 저한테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서 세 컬러 모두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귀여운 비스티에를 구매를 했는데 짠! 귀엽죠? 이거 봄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? 살짝 노란기 있는 아이보리 컬러고요. 자세히 보면은 꽃 모양이 패턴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완전 밋밋한 그런 옷은 아니라는 거. 앞뒤로 브이넥으로 파여져 있고 이 밑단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구름같이 뽀용뽀용한 몽실몽실 몽글몽글한 이런 디테일이라서 그 이너 티셔츠에 레이어드 하셨던데 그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죠? 꽤 넉넉해서 입기엔 편할 것 같아요. 이건 뭐지? 이런 컬러를 제가 구매를 했었나? 비스티에가 같이 포함된 top인데요. 제가 봤던 컬러는 조금 더 밝은 그레이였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탁한 그레이네요. 굉장히 얄부리한 소재의 티셔츠고요. 이렇게 비스티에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뭐 얘만 단독으로 써도 되고 얘만 그냥 단독으로 입어줘도 되는 활용도가 좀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. <laughs> 팔이 좀 많이 긴데? 많이 길고 너무 얇은 것 같아요. 입어봐야 알겠지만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핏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뭐 이너로 받쳐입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모아 프로덕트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이번에는 하늘색으로 레이어드 원피스를 구매를 했습니다. 데님이랑 매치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컬러감이다. 원피스라든지 스커트에 끄내기가 좀 긴 걸 좋아하거든요. 이것도 괜히 엄청 길게 돼 있어가지고 좀 더 뭔가 이렇게 촤락 이런 느낌이랄까? 이렇게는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고요. 일자 핏이 아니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하늘하늘 넓어지는 그런 핏인 것 같거든요. 일자면 오히려 뭔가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할 때 좀 애매해져요. 옹졸한 느낌이 든달까? 이런 하늘하늘하게 떨어지는 이런 게 오히려 걸을 때도 좀 더 예뻐 보이고 그렇거든요. 이 원피스 전체적으로 이런 스티치가 쫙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완전 플랫한 밋밋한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의 포인트를 더 줬다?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룩을 완성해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시어한 느낌의 블라우스. 이거는 제목에서부터 주문 폭주 이렇게 적혀 있어서 궁금해서 구매를 했는데 좀 더 핑크빛이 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더 노란빛에 가까워요. 요척이 굉장히 큰 블라우스인데 엄청 크다 보니까 오히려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. 목 부분에 셔링도 이렇게 잡혀있고 소매에도 셔링이 딱 잡혀있거든요. 끈이 있잖아요. 요거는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목에 한번 둘러서 좀 스카프 느낌을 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널널하잖아요. 딱 허리를 한번 살짝 잡아주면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겠죠? 일자가 어울리지 않는 분도 있잖아요. 허리를 한번 잡아줌으로써 이 옷이 좀 볼륨감이 있을 뿐이야 이런 느낌으로 내줄 수 있고요. 원단은 조금 비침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실키한 느낌도 아닌데 뭔가 코튼 느낌도 아닌 것이 좀 오묘한 느낌이기는 하네요. 또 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갑자기 요즘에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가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요. 넉넉한 사이즈의 셔츠입니다. 이렇게 포켓이 있는 척 하면서 이런 포켓이 하나 달려있는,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있거든요. 하의 안으로 넣어서 입으면 포켓 부분이 플랫해지지 않고 살짝 벌어져가지고 좀 더 디테일이 만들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. 이 스트라이프 느낌도 너무 좋았어요. 블랙이랑 뭐 화이트도 섞여있고 베이지도 섞여있는 이렇게 단추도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좀 마음에 들고 카라 끝에도 단추를 채울 수가 있거든요. 색다른 느낌의 룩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geek chic look처럼 안경 딱 써주고 이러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도톰하지 않은 얄부리한 소재라서 봄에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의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 컬러는 아이보리랑 블랙이 있었는데 블랙이 조금 더 평소에 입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. 이게 사실은 이렇게 짠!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. 조금 애매한 기장감이거든요. 무릎 살짝 아래로 내려오는 기장감 같은데 분리가 돼 있어서 좋은 게 이것만 해가지고 팬츠 위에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저는 팬츠 위에 더 많이 입어볼 것 같아요. 그물 레이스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그냥 레이스가 아니고 이것도 나름의 뭔가 패턴이 있어 보여요. 꽃 모양이 들어간 것 같달까? 꽃이 생각나는 이 spangle이 전체적으로 쫙 다 들어가 있거든요. 반짝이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민자 블랙 spangle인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예쁘고 허리 한쪽에 이렇게 하트 펜던트도 들어가 있어요. 너무 귀엽잖아요, 이거 이 포인트? 꽤 마음에 드는 스커트입니다. 리엔느라는 쇼핑몰에서 또 이렇게 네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요. 이 레이어드 스커트가 제가 옷을 요즘에 입을 때도 진짜 유용하게 잘 입히거든요. <laughs> 이번에는 화이트로 구매를 했답니다. <laughs> 이거는 포인트가 두 겹이에요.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안쪽은 길게 겉면은 좀 짧게 되어 있는데 트임이 살짝 이렇게 있죠. 이런 디테일이 옷 입고 매치했을 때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. 뒷부분은 또 그냥 딱 일자로 같이 떨어지거든요. 원단감이 좀 좋아요. 뭔가 실키한 원단인데 은근 탄탄해 보인달까? 좀 너무 희말이 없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살짝 고시감이 있어서 핏이 예쁘게 떨어질 것 같은 노란기가 섞이지 않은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색깔의 하의랑 매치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스커트입니다. 한 겹 한 겹 떨어지나? 오, 요거는 이렇게 딱 붙어 있어가지고 뭐 한쪽을 잃어버릴 거나 <laughs> 할 염려는 없는 것 같고 좀 휘뚜루마뚜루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스커트랑 같이 이 원피스를 매치를 했더라고요. 이런 슬립 드레스를 구매를 했습니다. 슬립 드레스 화이트 컬러가 있었는데 옷장 정리를 하다가 버렸거든요. 근데 또 새로 샀어요. <laughs> 앞에 이렇게 브이넥으로 좀 내려와 있어서 로맨틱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옆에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입기에도 편할 것 같고 옐로우기가 조금 있는 크림 컬러예요. 허리는 살짝 잡아주면서 밑으로 갈수록 조금 더 넓어져가지고 입으면 하늘하늘할 것 같은 그런 원피스고요. 어깨끈이 있어서 조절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. 여기가 좀 빈약해가지고 이런 어깨끈 조절할 수 있는 게 있는 걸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이 스커트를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하면은 좀 전체적으로 시어한 느낌의 원피스 룩을 연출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 원피스에 속치마도 있네요. 이 속치마 있는 게 진짜 은근 중요하거든요. 겨울에 입을 때도 정전기 걱정 안 할 수도 있고 비침 걱정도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은데? 마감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나시 탑을 샀습니다. 이거 나 흰색 산 줄 알았는데 까만색 샀네? 러블리한 느낌의 뷔스티에 혹은 나시탑? 이렇게 앞에 브이넥으로 돼 있는데 셔링이 이런 모양으로 따라서 잡혀 있거든요. 밋밋하지가 않아서 여름 되면 그냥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이너 top으로 입어줘도 딱 포인트 은근 되면서 딱 괜찮아요.
적당히 널널한 느낌이에요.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고. 반팔 같은 거에 레이어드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아이보리 컬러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좀 노란기 조금 도는 크림 컬러였는데 확실히 좀 밝은 게 셔링 디테일이 잘 보여서 좀 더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소재도 나쁘지 않은데 되게 부드러운 소재라서 여름까지도 쭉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top입니다. 다른 컬러도 사야겠다 이거. 괜찮은데 이거? 데님을 샀는데요. 착용샷이 되게 많이 루즈한 핏이더라고요. 이런 굉장히 루즈한 핏의 데님을 그때 딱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꽤 와이드해가지고 딱 원하는 핏을 낼 수 있을 것 같군요. 오, 워싱 되게 괜찮지 않아요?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빈티지한 워싱인데 컬러감도 중청에 가까운 이런 빈티지한 워싱이 있는 데님이 조금 진한 색이 있어가지고 봄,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조금만 더 밝은 컬러를 원했는데 딱 예쁜 것 같아요. 군더더기 없이 좀 깔끔한 느낌으로 떨어집니다. 두께감도 막 너무 두껍거나 너무 얇거나 하지 않고 사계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데님입니다. 다음은 클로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티셔츠를 두 개를 샀어요. 똑같은 거. 손이 잘못 눌렸나? <laughs> 뭔가 싶으시겠죠? 이 옷이 이어져 있어서 밑에 부분을 이렇게 목에다가 걸어주면 레이어드 된 듯한 형식으로 입을 수가 있는데 하나 더 입은 듯한 느낌을 이 하나를 입음으로써 낼 수 있는 거죠. 나그랑으로 돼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소매가 돼 있어서 또 이것도 약간 특이한 점입니다. 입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그쵸? 화이트 코튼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브이로그 올릴 때 화이트 스커트를 코디를 했었는데 그 스커트 무늬가 되게 많더라고요. 옛날에 구매를 했던 거라서 정보를 드리기가 어려웠는데 그런 비슷한 느낌의 코튼 스커트를 찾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양쪽으로 턱이 있는 스커트예요. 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포켓이었다. 포켓 디테일이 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. A라인으로 이렇게 쫙 떨어지는 그런 스커트고요. 엄청 탄탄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두께감이 좀 얇은 것 같아요. 이거랑 그 티셔츠랑 입었는데 예쁘더라고요. 벨트 하나 딱 해주고. 이거 좀 예쁘지 않나요, 이거? 살짝 연두빛이 도는 크림 컬러예요. 입었을 때 좀 루즈하게 떨어질 것 같고요. 나일론 소재라서 이런 퍼석퍼석하는 그런 소재고요. 봄에 입어주기 너무 좋은 두께감인 것 같고 지퍼 여밈인데 히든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깔끔하죠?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들어가 있는, 윗단에도 버튼이 들어가 있는 포인트랄까? 뒷면을 보면은 날개 디테일도 있거든요? 어머! 이게 아예 이렇게 날개인 줄은 몰랐네. 밑에 밴딩이 딱 잡아주면서 이 날개가 이렇게 살짝 뜰 거란 말이죠. 그런 핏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하이넥으로 올릴 수 있는데 여기도 단추가 있어요. 여기에 보면은 어깨에도 살짝 이렇게 셔링 두 개 똑똑 잡혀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런 귀여운 디테일이 숨어있어요. 주머니도 이렇게 옆에 있고 미니멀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제가 이번에 구매한 아이템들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 아무 말한 언박싱 영상이 된 것 같기는 한데요. 또 친구랑 같이 막 택배 뜯어보는 느낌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구매한 지는 조금 됐지만 아마 아직 품절이 아닌 아이템들도 많을 거예요. <laughs> 여름까지 쭉 같이 입을 수 있는 아이템도 있으니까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옷 정리는 언제 다 하지?